삼각형 ABC에서 대변을 small ABC라 한대요. 그런데 얘가 성립함을 보여래. 이 다 사인 값이 나오잖아. 그러면 표현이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게 좋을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게 좋을지 그 판단이. 나는 일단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싶어. ABC를 사인 값으로 고칠 수 있잖아. 근데 그때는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오잖아요. 근데 외접원의 반지름이 요 나누기 하면서 사라지니까 아, 이건 사인 법칙 쓸 문제네 이렇게. 안 사라진다면 코사인이라 딴 걸로 고쳐야지. 그래서 뭐라? 사인 A분의 small a는 2R이고요. 이거를 이용하여 좌변은 여기 있을까? 좌변은 C가 뭐겠어? 2R sin C겠죠? A가 2R sin A겠고 2R sin B가 되겠죠. 그 다음 이게 열심히 계산해서 오른쪽으로 고쳐야 되잖아. 이제 덧셈 정리 등등등을 써서. 자, 우리 고치면 자, 봐. 2R 제곱이 사라지는 거 맞나? 그러면 이게 sin 제곱 C분의 sin 제곱 A 빼기 sin 제곱 B예요. 그 다음에 할 일은 sin C인데 이건 sin 제곱 C, sin C잖아. 지금 어떻게 할까? 그냥 일단 sin C, sin C를 하고 반각 써서 차수 낮출까 하다가 sin 더하기 sin, sin 빼기 sin 이렇게 진행을 할까요? 자, 일단 자, 합차를 곱으로 고치는 공식을 써야 될 듯 해요. 일단 여기서 sin A 더하기 sin B고 sin A 빼기 sin B고요. 얘를 이제 고치자고는 분모는 sin C 하나가 날아가기를 바라면서 쌀 플러스 R은 두 배로 살고 두 배로 살, 두 개 더해서 2로 나눴고 두 개 빼서 2로 나눴고 곱하기 쌀 빼기 살은 두 배로 고생이잖아. 두 개 더해서 2로 나눴고 두 개 빼서 2로 나눴고. 됐나요?
그래 하면은 요거하고 요놈하고 얘를 합치면 뭐야? 배각 공식 아니야? 얘도 배각 공식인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나 모르겠는데 일단 갑니다. 정리를 좀 이따 하고 sin C, sin C분의 얘하고 얘를 하면 뭐야? 두 배 sin 코사인이니까 sin 두 배가 되니까 A 더하기 B가 되고 얘는 sin A 빼기 B가 되지. 감동적이다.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얘가 파이 빼기 C로 하면 결과적으로 sin C, sin C분의 얘가 sin C의 sin의 A 빼기 B가 되지. 그래서 sin C분의 약분이 되고 sin의 A 빼기 B. 이렇게 되네. 자, 증명 끝이 났습니다. 지금 내가 해도 감동적으로 풀었어. 됐나? 됐죠? 요 상태에서 나는 요걸 합차 썼었고, 요걸 갖고 합차를 곱으로 고치는 공식을 써서 풀었고, 그래서 이게 배각 공식 써서 약분돼서 깔끔히 잘 풀었어요. 다르게는 뭐가 있나? 그냥 이래 풉시다. 그 다음에 2번은 각 C가 60도래요. 그럴 때 코사인 제곱 A 더하기 코사인 제곱 B의 범위를 구하래. 일단 잡아봐요. 코사인 제곱 A, 코사인 제곱 B. 이걸 갖고 뭐죠? 저거 쓰기는 좀 겁이 나잖아. 코사인 제2법칙 쓰기는. 근데 각 C가 60도란 걸 써야 되는데, 자, 삼각형 ABC의 대변을 small ABC라 할 때 다음임을 증명하라. 다음에 60도일 때 이거의 범위를 구하라 말이에요. 두 문제인데, 일단 1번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게 나을지 오른쪽에서 왼쪽 가는 게 나을지를 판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단순해요. 여기는 그냥 A, B, C, small a, B, C잖아. 왼쪽에서 오른쪽 가고 싶어요. 왜냐면 오른쪽에서 왼쪽 가면 이게 덧셈 정리를 갖고 쓰고 그 다음에 막 바꿔야 되고 하니까 좀 힘들어서 왼쪽에서 오른쪽 가자. 그러려면 small a, b, c를 뭐로? 각으로 나타내잖아. 그때 제일 좋은 거는 사인 법칙이었지. 코사인 법칙으로 쓰면 너무나 복잡해지잖아. 맞아요? 코사인 제2법칙 쓰나 이거? 겁나잖아요. 그럼 사인 법칙 쓸 때는 R이 생기잖아. Large R이. Large R이 사라지는지 보라고. 여기에도 A 나오면 2R이 있을 거고 여기도 2R이 있는데 제곱 있고 밑에도 제곱 있으니까 약분돼서 없어지네. 아, 이건 사인 법칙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사인 A분의 A는 무슨 말이냐? 2R이니까요. A는 2R 사인 A라고. 요거를 보고서 대입했을 때 2R제곱, 2R제곱, 2R제곱이 약분되어서 없어지니까 사인 법칙이 괜찮다고. 그 중에 하나 안 없어지더라? 그래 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좌변은 C제곱분의 A제곱 빼기 B제곱은 2R제곱이잖아. 2R sin C제곱분의 2R sin A의 제곱 2R sin B의 제곱이잖아. 그럼 2R이 사라져서 sin 제곱 C분의 sin 제곱 A 빼기 sin 제곱 B예요. 얘를 갖고서 오른쪽 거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럼 이걸 갖고서 또 코사인으로 고치기는 좀 겁나지? 제곱이니까. 그냥 이걸 갖고 이제 어떻게 했어? 그냥 분모는 사인이 두 개야. 근데 하나는 약분돼가 없어져야지. 그래서 사인 C 나오겠다. 그러므로 위에는 얘를 덧셈 합차를 쓰면 돼. 사인 A 더하기 사인 B고요. 사인 A 빼기 사인 B니까 사인 C 곱하기 사인 C분의 우리 쓸 거는 다 더한 거는 뭐다? 180도다라는 걸 언젠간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맞겠지? 얘가 쌀 더하기 쌀이잖아. 두 배로 살고죠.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고, 두 개 빼서 2로 나누고, 곱하기 두 배, 쌀 빼기 쌀은 두 배로 고생이잖아. 고생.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고, 두 개 빼서 2로 나누고. 자, 이 상태에서요. 자, 내가 여기서 본 거는 뭐냐면, 이거 한번 볼까? 색깔. 얘하고 얘를 합치면 뭐야? 배각 공식이 되잖아. 2, 4, 코잖아. 그래, 배각 공식이 되어서 얘는 sin C, sin C분의 얘는 뭐야? sin A 더하기 B가 되는 거 이해가냐? 두 배 되니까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2하고 요놈 합쳐도 배각 공식이잖아. 그럼 이게 sin 뭐야? A 빼기 B가 되잖아. 답답했죠? 근데 여기가 뭔데? 파이 빼기 C잖아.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파이니까. 그래서 여기가 sin C가 돼서 약분되어서 얘가 sin C분의 sin의 A 빼기 B가 돼요. 그래서 증명이 끝이 났지. 자, 잘 됐나? 한번 내가 봐도 멋있게 풀었어요. 지금 합차를 쓰고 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파이라는 걸 언젠가는 써먹겠다라는 생각으로 편하게 막 고치고 있었다고. 됐죠? 아니면 여기에다가 파이 빼기 C 넣고 해서 바꿔도 관계없는데 요게 좀 더 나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 2번은 1번과 달리 여기가 60도래요. 그럴 때 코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A 더하기 코사인 제곱 B의 범위를 정하래요. 자, 일단 요 첫 번째 건 좀 치워도 되겠지? 치울게. 확대. 일단은 A 60도요. 그러므로 우리는 A 더하기 B는 얼마야? 120도라는 거를 찾았고요. 그 다음 얘를 구해야 되니까 A 더하기 B가 120도다 라는 걸 뭔가를 써먹어야 돼. 근데 제곱이 있으니까 좀 골치 아파서 범위 구하는 거니까 얘를 어떻게 고쳐? 반각을 써서 차수를 좀 낮출까요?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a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b는 앞에가 1이 되고요. 얘가 2분의 코사인 2a 코사인 2b가 되니까 이 상태에서 얘를 2분의 a 더하기 b가 120도로 해서 먹어야 되니까 얘를 코프코는 두 코코 합차를 곱으로 고치면 두 코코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고 하면은 a 더하기 b가 되잖아. 두 개 빼서 2로 나누면 a 빼기 b가 되고요. 얘가 뭔데? 파이 빼기 a 더하기 b니까 120도잖아. 그냥 120도 쓸게. 따라서 얘를 다시 계산하면은 얘는 사라지고요. 얘가 코사인 120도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1 빼기 2분의 1에 코사인 a 빼기 b야. 이 상태에서 뭐라? 얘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a 더하기 b가 120도니까 여기서 뭔가를 찾자고. 뭘 속할까? b는 120 빼기 a니까 얘가 0보다 클 거잖아. 그러므로 이제 a는 범위가 0도에서 120도 사이다라는 결론을 찾고요. B 자리에 120 빼기 a를 넣어. 그러면 얘는 1 빼기 2분의 1의 코사인에 2a 빼기 120도야. 이거의 범위를 구하면 되잖아요. 얘가 2a 빼기 120 범위가 좀 그러면 이걸 갖고 대각 써서 좀 각을 줄여도 되고 그냥 이 자체로 해도 되고요. 나는 이 자체로 할게. 자, 그러면 A 범위가 0에서 120이니까 2a 빼기 120의 범위는 A가 120이면 120도 되고 A가 0이면 마이너스 120도 되잖아. 이 범위라고. 그때에 이 코사인의 범위를 정해야 된다. 근데 코사인이 이렇게 되죠. 코사인 그래프가. 여기가 180, 여기가 마이너스 180. 범위가 마이너스 120에서 120, 여기가 120, 마이너스 120 사이니까요. 이렇게 되는 그래프잖아.
그러니까 최소는 뭐다? 120을 넣었을 때잖아. 코사인 120은 이게 전체가 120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4분의 1이니까 얘가 4분의 5지. 그 다음은 얘가 1일 때가 제일 크니까 1일 때가 제일 크니까 전체는 제일 작아지겠지. 1 넣으니까 2분의 1이잖아. 그래서 2분의 1에서 4분의 5 사이에요. 주의해야 될 것은 여기는 등호가 붙어야지. 왜냐하면 0일 때 값은 1인데 여기는 등호가 빠지니까 4분의 5는 빠진다. 따라서 답은 자, 범위는 코사인 제곱 A 더하기 코사인 제곱 B의 범위는 4분의 5보다는 작고 2분의 1보다는 같거나 큽니다. 얘가 답이고 등호 성립 조건을 따져야 되나? 얘가 0일 때, 즉 A가 60도일 때가 1 넣었을 때잖아. 2분의 1. 이때는 2분의 1 나오고 A가 120도일 때는 4분의 5가 나오는데 여기는 등호가 성립하지 않지. 등호 빠진 형태다. 오케이. 됐죠? 그렇게 풀어나가면 되고 이것도 좀 어렵기는 했네.